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중 문창 기업 포럼의 개최를 멀리 한국에서나마 축하드립니다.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께 늘 건강하시고 하는 일 모두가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동북 삼성의 중심인 심양은 한국 콘텐츠와 ICT 관련 업체에게 생소한 도시 이름이 아닙니다. 16년 전 심양에서 열린 한중 문화산업 교류전 개최로 한국의 문화산업 관련 기업과 중국 심양 지방정부 산하기관이 참여해서 성공적인 행사로 치러진 걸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그 행사와 함께 매년 심양에서 열린 한국 주간이라는 한국 문화를 대표적으로 알리는 대규모 복합 이벤트는 중국 심양시가 한중 간의 문화 교류 의지가 매우 강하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렇듯 심양은 한국 기업에게 친절하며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줬기에 항상 고향 같은 친근함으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한중 수교는 민간 기업과 양국 정부기관의 노력 없이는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동북아 문화발전촉진회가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추진해온 인적교류 활동이야말로 현재 경색되어진 한중 관계에 있어 소중한 자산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동북아 문화발전촉진회 최단 회장님과 강명주 사무국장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국제 간의 교류가 힘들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올해부터는 더욱더 실질적인 한중 교류와 합작을 계획했던 한중 기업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사태가 곧 끝나리라는 믿음 하나로 지금까지 기다려왔지만 전 세계 국가들은 더욱 어려움 속에 빠져 있어 코로나19와 동반해야 하는 상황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과 한국은 전 세계 코로나19 사태 극복의 성공 사례를 보여주고 있듯이 점차 극복해낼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코로나19 시대에 걸맞는 그리고 코로나 이후를 대비하는 양국의 교류가 이루어지길 희망합니다. 서로 실제 만나지는 못하지만 SNS 등 IT 기술로 언제든지 만나는 길이 있고 교류 협력 또한 새로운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획된 한중 문창 기업 포럼을 개최하는 주최 측에 재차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몸은 떨어져 있지만 언제든지 함께할 수 있으며 교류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해낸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한국 문화 콘텐츠 산업의 현재 추이와 한중 간의 미래 대응 협력 방안에 대하여 간단히 소개하는 걸로 인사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전 세계는 K-팝을 중심으로 한 한국의 문화 콘텐츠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 관심은 한국의 국제적 위상 제고와 더불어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발표된 통계에 의하면 세계 콘텐츠 시장은 2조 3천억 불에 이릅니다만 한국도 한류의 영향으로 지속적인 문화 콘텐츠 산업의 성장과 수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2019년 한류 총 수출액은 125조 5천억 원이며 특히 2018년도 한국 게임 산업 수출액만도 약 7조 원 이상의 흑자를 기록했고, 또 하나 특이한 것은 중국 e스포츠 산업 규모가 1,000억 위안, 한국 돈 17조 원에 이르며 이용자는 4억 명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한국 정부, 즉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콘텐츠 산업 3대 혁신 전략을 발표하고 정책 금융의 대폭적인 확대를 통해서 업체들에게 실질적인 맞춤형의 자금을 지원하고 있으며 5세대 이동통신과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실감 콘텐츠 산업을 선도적으로 육성하고 콘텐츠 수출 허브 등 한류 콘텐츠를 통해 기존 산업들과 연계한 해외 수출 확대는 물론 차제, 국내 관광산업 등으로 이어지는 연관산업 활성에 역점을 두고 정책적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19가 단기적으로 전 세계로 퍼지면서 사람들의 생활 양식을 탈바꿈하고 시키고 있습니다. 만나고 이동하고 모이고 얼굴을 맞대고 함께 한다고 생각했던 인류의 활동 방식에 많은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 기업, 상점, 스포츠, 관광, 엔터테인먼트, 관습과 개인 가족 간의 생활 방식 등 인간 생태계 전반에 적용되고 있는데 특히 공연, 드라마, 영화, 게임, e스포츠 등의 엔터테인먼트의 대부분은 비대면 온라인 중계를 하는 형태로 바뀌어가고 있음을 보듯이 이제는 방송 디지털 온라인 미디어 또는 플랫폼 서비스 그리고 대부분의 소비 형태가 비대면 방식으로 급격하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콘텐츠는 그 무엇보다도 비대면 시대가 도래하면서 소비시장이 급격히 확대되고 있으며 시대적으로도 코로나19 시대에 적합한 소비 형태의 산업 분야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자면 게임과 e스포츠에 대한 소비시장의 관심은 오히려 엄청 높아졌습니다. 특히 태생부터 온라인 기반으로 중계되는 e스포츠의 경우 방송, 온라인 채널을 통해 경기를 중계하는 비대면 산업에 적합하다는 것입니다. 최근 대부분의 공연도 이런 비대면 산업 형태 하나로 각광받고 있습니다만 오프라인에 기반한 전통 산업을 콘텐츠 산업이 소비시장의 많은 부분을 대체하고 있어 전 세계 국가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콘텐츠 산업 환경에 걸맞는 인프라 및 시장의 요구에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5세대 통신 시대 기술과 접목한 AR, VR, MR 등의 콘텐츠들을 가상현실과 결합한 실감형 콘텐츠 산업 분야가 획기적으로 육성 발전될 것이며, 소비자와 소통이 되는 글로벌 플랫폼에 기반을 둔 비대면 연관 산업시장이 크게 확대되고 또한 활성화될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적인 상황을 감안하여 이제는 한국과 중국의 교류 협력의 중심지인 심양을 중심으로 다음과 같은 한중 간의 문화 콘텐츠 산업의 교류 협력 방안이 논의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현재는 물론 미래의 핵심 산업을 자리 잡고 있는 콘텐츠 산업은 창의 산업이며 미래 기술과 함께 역동적으로 진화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문화 콘텐츠의 소비 도구인 글로벌 플랫폼과 각종 디지털 미디어, 다양한 SNS 등이 소비자와의 소통은 물론 소비 행태의 제약을 없애고 심지어 개인의 콘텐츠조차 전 세계인들이 동시에 함께 누리는 엄청난 소비시장의 주역으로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문화 콘텐츠의 미래 성장 기반은 차세대 기술력과 융합된 창의성을 갖춘 사람, 즉 차세대 인력 양성에 주력해야 합니다. 즉 이를 위한 변화된 교육 시스템과 생태계를 조성하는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코로나19로 인해 급격히 변화하고 있는 국가 간의 교류 및 산업 환경을 뛰어넘는 방안, 이 또한 모색하고 함께 공동 노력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중은 물론 글로벌 시장의 소비자들과 소통이 되는 플랫폼 사업과 이와 연계된 산업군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이를 중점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짧은 시간이나마 인사말을 대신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시간을 할애해 주신 동북아 문화발전 촉진회 최단 회장님과 강명추 사무국장 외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참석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